이오스 현재 이천백십 원 움직이고 있는 상태인데요. 왜 올랐고 어디까지 올라갈 수 있을까 많이들 궁금하실 겁니다. 오늘 영상에서 체크해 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화면 하단에 보이는 제 개인 번호로 카톡방이라고 문자 남겨주시면 우리 무료 구독자 카톡방 입장 링크 답장으로 보내드리고 있습니다. 구독자 단톡방에서는 이렇게 매수가와 비중을 정확히 적어드리고 단순히 수익만 얻어가는 게 아니라 여러분이 매매하시는 눈을 키워드리기 위해서 시나리오 매매 대응법 자료도 제공해드리고 있습니다. 구독자분들의 소통으로 이뤄지는 구독자 단톡방 많이 참여해주세요. 제 개인 번호로 카톡방이라고 적어서 보내주시면 되겠습니다. 일단 이오스 왜 올랐는지부터 좀 체크를 해보면요. 오늘 오전에 이슈가 하나 있긴 했습니다. 약 두 시간 전이죠. 열 시쯤 해갖고 이번 주 이오스 rebranding을 공개한다라는 소식이 좀 들어와 있습니다. 이거 오전에 이런 이슈 나오면서 한 번 더 쳐주긴 했지만 이게 올라온 시간이 이제 열 시쯤이거든요. 차트 이거 삼십 분 봉으로 한번 보시면 이미 그 전서부터 이렇게 올랐고 열 시에 이 뉴스 나오면서 좀 가속화된 모습을 보여줬기 때문에 이것 때문에 올랐다? 라기보다는 그 전부터 오르고 있었다가 맞겠죠. 일단 이 rebranding 이슈는요. 이 지난해 이오스 커뮤니티가 기존 개발사였던 블랙원이라는 데가 있어요. 요거를 퇴출시키고 네트워크를 좀 장악을 했거든요. 그러면서 우리는 수십억 달러 규모의 기업에 맞서 승리를 쟁취했다. 이오스 재건을 위해서는 블록원 퇴출이 절실했지만 이오스 코드를 누가 다룰 것인가 라는 문제도 제기가 됐다라고 얘기를 하면서 이 제, 지식재산권은 블록원의 자회사 불리시가 소유하고 있지만 아이티 커뮤니티 없이는 나아갈 수 없다 얘기를 하면서 하드포크와 rebranding이 필요한 이유다 이렇게 얘기를 했어요. 그러면서 이제 rebranding을 추진을 했는데 블록원을 완전히 벗겨내는 그런 rebranding 추진, 이거 같은 경우는 결정된 일정이고요. 팔월, 지금 팔월이잖아요. 약 한 달 정도 남았습니다. 구월 이십일일에 rebranding이 완료될 것으로 얘기가 되고 있는 상태입니다. 이 만델 삼 점 일 버전 컨센서스 업그레이드를 통해서 하드포크가 진행이 될 것이라고 하니까요. 구월 이십일일 전까지 살짝 상승 흐름 계속 나오는 거 기대해봐도 괜찮은데 지금의 상승 흐름이 좀 비정상적인 부분은 있습니다. 왜 그러냐? 원래대로라면 이렇게 상승 추세 흐름 계속 따라가면서 이 박스권 살짝 형성을 하고 다시 한 번 더 매물대 백이십일 선 저항 돌파 해주면서 이렇게 나오는 거, 기술적으로 어제 상승 그리고 오늘 상승까지 천구백 원짜리까지 돌파가 나오면 참 좋은 자리였는데 지금 아예 더 솟아버렸죠. 지금 이 상승 나오는 거는 뭐냐, 코인을 오래전부터 하시는 분들은 아실 텐데 시장의 주도주가 하나 발생을 하고요. 그러고 나서 도지나 이런 시바 같은 밈코인들이 상승이 나오기 시작합니다. 그럼 이오스가 움직여요. 이오스가 상승이 나오고요. 그러고 나면 반드시 비트가 떨어졌어요. 여태까지 근 오 년간 이런 흐름이 굉장히 많이 나왔어요. 사실 근데 이거는요, 여러분 생각해보세요. 시장 주도주 나오고 도지 이유 없이 오르고 정말 이유 없어요. 이오스 이유 없이 오르고 그 다음에 비트 떨어지는 거. 이건 누가 의도하지 않으면 나올 수 없는 행동입니다. 그쵸? 사실 이오스가 올랐을 때 오르고 나서 비트가 떨어졌던 거는 결국에는 그냥 이유 없이 오르는 알트코인들이 오를 때 시장 상황이 보통 어때요? 안 좋으니까. 그래서 내렸다라고 볼 수 있는 거고요. 사실 이건 어떻게 보면 저는 갖다 붙이기, 비트 떨어진 거는 갖다 붙이기라고 사실 볼 수 있는 거고, 도지 오르면 이오스 오른다. 이거는 의도한 흐름이지 않나 싶습니다. 사실 도지 슬쩍 아무 이유 없이 팡팡 쳐주면 살짝 잘 올라가거든요. 얘 톡 톡 쳐주면 아주 귀신같이 올라요. 근데 귀신같이 올랐다 또 귀신같이 떨어진단 말이에요. 얘는 이거를 오른 것을 모두 반납하는 성질이 있어요. 근데 이오스는 어때요? 톡 쳐주면 그때는 잘 가요. 그때는 잘 간단 말이야. 그래서 결국에는 이거는 이오스를 올리기 위한 가격 상승 흐름을 만들어내기 위한 흐름이 아닌가, 그런 하나의 패턴 중 아닌가 싶고요. 사실 그 패턴 굉장히 지금 오늘 잘해주고 있는 상태입니다. 특히나 이오스 현재 이 백이십일 선 지지 저항을 돌파해준 어제 장대 양봉으로 끝냈죠. 여덟 시 오십구 분에 딱 양봉 만들고 오늘 아침 요이 땅 시작도 좋았어요. 그러고 열 시에 트위터 떠주면서 더 크게 더 멀리, 특히나 이렇게 상승 나올 때 이 상승 추세의 상단부를 찍어주면서 흐름이 나와주고 있다 보니까 지난 루나 사태 때 대부분의 코인들이 하락했던 그 흐름들 어느 정도 중간선까지 회복을 하는 그런 모습을 또 보여주고 있는 상태입니다. 지금 이천이백 원에서 이천삼백 원대 여기 저항 돌파 만약에 여기까지 이뤄준다 그러면 거래량이 더 많이 터질 거거든요. 지금 현재, 어, 지난 칠월 중순경 터졌던 거래량보다 더 많이 터져 있는 상태인데 만약에 거래량이 더 붙는다면 이 자리 돌파 나오면서 충분히 이천육백 원까지 노려볼 수 있고요. 여기서 크게 무너지지만 않으면 스물스물에서 이천육백 원까지 노려볼 수 있는 자리이기도 해요. 하지만 오늘 좀 주의가 좀 필요하긴 하죠. 왜? 거래량 때문입니다. 이 거래량이 너무 많이 터졌기 때문에 이 상승을 만든 세력이 설거지하고 나갔음을 배제할 수가 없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지금 상태에서 매수를 한다 라기보다는 좀 관망을 해본다, 신규 매집은 조금 대기를 해본다 라는 게 맞겠고요. 이게 만약에 좀 더 갈 것 같은 흐름이다 라는 것은요, 우리 구독자 카톡방에서 모두 체크해드릴 거예요. 화면 하단에 보이는 제 개인 번호로 이오스 또는 카톡방이라고 적어서 보내주시면 우리 구독자 카톡방 입장 링크 전송 드릴 거고요. 들어오시면 이오스 어떤 식으로 매매하냐, 이렇게 종목명, 매수가, 비중 다 적어드리면서 여러분 진입 타이밍 다 체크해드리고요. 여러분이 또 그러고 나서 샀는지 이렇게 칠칠칠칠 올려주시죠. 이렇게 칠칠칠칠 올려주시고 나서 이렇게 수익 인증샷까지 올려주고 계십니다. 플로우 가지야 하면서 이렇게 우리 구독자분들 참여 좋죠. 저는 여기서 현물 손실난 거 복구 진짜 많이 하고 있어요. 감사할 따름 이러면서 우리 구독자분들 이렇게 다 올려주고 계시고요. 이렇게 다들 수익 인증샷까지 올려주고 계십니다. 이 모든 거 우리 구독자 카톡방에서 진행하는 만큼 꼭 구독자 카톡방 오셔서 어, 화면 하단에 보이는 제 개인 번호로 이오스라고 적어서 보내주시면 우리 구독자 카톡방 입장 링크 답장으로 전송드리고 있습니다. 이거는 이제 신규 들어오시는 분들, 특히 이오스 신규 매집하시는 분들은 이렇게 하시면 되는데, 물려 계시는 분들은요, 이오스 적고 본인 매수가 같이 적어서 보내주세요. 막 이천구백 원, 삼천 원, 뭐 이렇게 삼천오백 원 본인 매수가 적어서 보내주시면 매수가에 따른 매매 대응법 같이 알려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이오스 같은 경우는 워낙에 많이 하락을 했던 코인이다 보니까 물려 계신 분들 은근히 많이 계실 거예요. 특히나 만 원대 이상 갖고 계신 분들도 분명히 계실 텐데 음, 부끄러워하지 마시고, 물려 계시는 분들은 꼭 본인 매수가 적어서 보내달라고 하는 이유가 이 매수가에 따른 매매 방법은 달라질 수밖에 없습니다. 만 원대 가지고 계신 분과 만 사천 원대 가지고 계신 분, 그리고 사천 원대 가지고 계신 분의 매매 대응은 달라질 수밖에 없겠죠. 이거 매매 대응법 받아보시고, 이거 실시간 매매 타점도 같이 체크하면서 받아보시고, 이 물린 코인들 상담해갖고 상담으로 끝나는 게 아니라 꼭 여러분이 탈출하실 수 있도록, 원금 회복할 수 있도록 도움드리고 있습니다. 이거 제가 이렇게 자신 있게 말씀드릴 수 있는 이유는요, 메탈 어마어마하게 물려있었는데 대응하고 나왔습니다. 감사합니다. 저항선에 팔고 매집 준비합니다. 이분 메탈 마이너스 이천만 원이던 거 천만 원으로 나왔습니다.
질리카 말씀 주신 대로 백이십 선 지지 매집해서 평단 낮춰 매도했습니다. 본전만 해도 감사한데 수익까지 나서 행복합니다. 그리고 우리 웨이브 칠천 원대 매수 진행 들어갔고요. 그러고 나서 웨이브 만 사천 원, 만 오천 원까지 찍어줬습니다. 충분히 수익 내고 나올 수 있었겠죠. 이오스 저런 코인도 하는데 여러분 이오스라고 못할 수냐. 구월 이십일일 전까지 시간이 있습니다. 예정된 일정 이후에 큰 흐름 기대해 볼 수 있는 만큼 그 전까지 착실히 차분히 준비해서 빠져나와야겠죠. 이오스 물려 계신 분들은 꼭 본인 매수가 같이 적어서 보내주시고요. 화면 하단에 보이는 제 개인 번호로 이오스 매수가 같이 적어서 꼭 보내주세요. 매매 대응법뿐만 아니라 이렇게 수익 나는 실시간 매매 타점 받아서 매매 수익 가져가시면 되겠습니다. 이 모든 것 무료로 진행하는 대신에 여러분 구독과 엄지척 좋아요 꼭 누르고 화면 하단에 보이는 제 개인 번호로 이오스라고 적어서 보내주세요. 답장으로 카톡방 입장 링크 전송해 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이오스 관련해서 실시간 매매 타점과 주요 이슈들은 카톡방에서 그리고 영상으로도 알려드릴 수 있도록 하고요. 오늘 영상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카톡방에서 뵐게요.